자, 이게 선생님이 저항 계산하는 걸 가르쳐 줄게요. 지금 이게 구 볼트야. 그래서 간단하게 계산하는 법인데, 자, 이렇게 보면, 자, 이게 구 볼트. 그러면 우리가 저항을 어떻게 쓰고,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엘이디, 요렇게 회로가 구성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여기에서 되게, 나는 되게 많은 엘이디를 쓰고 싶다 이러면 계속 저항도 달고 이렇게 쭉 이렇게 되는 회로인 거예요. 그럼 보면 우리가 고휘도 엘이디 보면, 자, 여기에 옐로우 색깔일 경우에는, 자, 보이시죠? 얘가 동작 전압이 일 점 팔 볼트에서 이 점 사 볼트예요. 그럼 여기가 일 점 팔 볼트에서 이 점 사 볼트가 걸린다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럼 전류가 영 점 영이 암페어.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야 될까? 자, 대충 여기를 이 볼트로 생각하면 여기에 칠 볼트가 걸려야 돼요. 그러면 V는 아이알 이래서 저항값은 I분의 V. 이렇게 되면 주로 우리가 저항값이 한 삼백오십 옴 정도 계산이 나오는데 한 삼백삼십 정도로 계산을 하면 될 거예요. 이렇게 요 저항값이. 왜냐하면 지금 노란색이나 빨간색은 동작 전압이 일 점 팔 볼트에서 이 점 사 볼트고요. 그 다음에 뭐 블루 뭐 이런 거는 동작 전압이 삼 볼트에서 삼 점 사 볼트 이렇게 돼요. 그럼 여기가 만일에 삼 볼트가 걸린다 이러면 요 저항 값에는 사, 어, 육 볼트가 걸려야 되거든요. 그러면 영 점 영이 암페어라고 했을 때 우리는 한 삼백 옴의 저항을 쓰면 돼요. 그러니까 둘 다 해서 그 저항마다, 아, 엘이디마다 따로따로 저항을 쓸 수 없으니까 삼백삼십 옴 정도라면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빨간색이든 노란색이든 그다음에 뭐 파란색이든 다 한 삼백삼십 옴을 쓰면 될 것 같아요. 쓸 때는 보통 우리가 병렬이니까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쓰면 되고요. 자, 긴 다리가 이렇게 플러스예요. 그러면 저항을 삼백삼십 옴, 자, 이거는 삼백삼십 옴 어떻게 돼? 주주갈. 이렇게 해서 긴 다리에다가 저항을 이렇게 꼬아줘요. 자, 우리가 보면 엘이디 극성으로 봤을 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에다가 꼬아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 그쵸? 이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. 계산을.